음, 우라차 으라차 뭔가 좀 인정받은 듯한 느낌? 아, 그런 느낌 아시죠? 저희 과 여자분들이랑 얘기를 해야 되는데 제가 거기서 말을 말을 어떻게 했냐면 어이 어이 진짜 어이 어이 아니 제가 아이, 아, 내 인생 왜 이래. 헤이윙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여러분. 제가 저번 주에는 너무 바빠서 못 올렸습니다. 이제 쇼츠라도 올렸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바빠가지고. 아 어쨌든 또 오늘 공강인데 영상을 한번 켜봤고요. 운동하고 와가지고 밥 먹고 과제 좀 하고, 과제가 또 있어가지고 과제 좀 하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영상 켰고 뭔 얘기 하려고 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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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황 토크를 좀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영상 너무 찍고 싶었는데 근데 오늘 찍고 또 늦게 자야 돼가지고 몇 시에 잘지 모르겠는데 지금 거의 열 시가 다 됐거든요. 열 시가 다 돼가지고 이것도 하고 편집하고 언제 할지 모르겠지만 오늘은 짧게 짧고 굵게 어, 근황 토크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 주인가 그 캡스톤 로케이션을 갔다 왔어요. 로케이션이 뭐냐면 장소를 미리 가보는 거예요. 촬영 장소를 미리 가보고 복사를 미리 하고 협의를 하고 이렇게 당일날 영상을 찍는 건데, 졸업하기 전에 다른 학과랑 협업을 해서 팀을 만들어서 이제 찍는 작품이 하나 있는데 그거 찍, 그거 한다고 이제 대전을 갔다 왔습니다. 저희가 하는 게 다큐를 찍거든요. 그 피 뽑는 거, 그 뭐라 그러죠? 혈액, 아, 혈, 혈, 아, 헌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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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혈. 헌혈을 했는데 그거 로케이션을 갔다 왔어요. 어, 병원 이제 대전 쪽에 이제 협의를 해가지고 어, 갔다 왔고, 음, 그래가지고 이제 팀원들이랑 이제 같이 갔거든요. 근데 팀원들이 한 명도 안 친해가지고 무슨 말을 하면서 가야 되지? 완전 망했다. 연출하시는 분 세 명이랑 이제 촬영 총괄하시는 부장님 한 분이랑 제가 음향 쪽이거든요. 그래서 음향 저 이렇게 다섯이서 차를 빌려서 갔습니다. 막 그렇게 뭐 어색하거나 뭐 그러진 않았어요. 말씀도 걸어주시고 막 이래가지고 어색하진 않았는데, 이제 제가 군대 갔다 오니까 여자랑 대화하는 법을 까먹었어요. <laughs> 복학생들이 왠진 모르겠는데 좀 주눅 들어있어요 항상. 나만 그런가? 아니, 모르겠어요. 저 사실 모르겠는데 그 촬영 하시는 팀장님은 동갑에다가 남자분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앞에 팀장님 운전하시고 조수석에 앉고 뒤에 다 여자 세 분 이렇게 앉아서 다섯 명이서 갔는데 저의 앞에서만 얘기했어요. <laughs> 그, 그 촬영 남자 팀장님이랑 그거를 막 얘기하면서 갔거든요. 근데 뒤에서도 이제 연출하시는 분들 여자 세 명, 세 분이랑만 이제 얘기하시, 저희 둘이 얘기하고 막 그렇게 갔어요. 가면서 그런 말을 갑자기 했습니다.
제가 어, 운동 좋아하세요? 이랬는데 어 근데 운동 너무 좋아하는데 팔이 너무 좋으시다고 저를 칭찬을 해주시는 거예요. 갑자기 그 촬영 팀장님. 아 예, 아, 아 아유 아닙니다. 이거 이거 충분히 만드실 수 있습니다. 막 그러면서 가고 있는데 뒤에 계시는 그 연출 한 분이 그 팀장님이랑 이제 같은 학, 학과인가 봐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꽉 차는 반팔핏 얘기를 해가지고 제 팔 얘기가 나왔고 되게 기분 좋아가지고 그러고 있었는데 꽉, 꽉 끼는 반팔핏이 좋지 않아요? 이러고 팀장님한테 운전하시는 팀장님한테 얘기하니까 아, 전 너무 좋죠 이러는데 뒤에 계시는 <laughs> 연출 한 분이 갑자기 저한테 이러시더라고. 꽉 차는 반팔핏이요? 어, 잘 모르겠는데. 아니 그거 좋지 않아요? 아니 여자분들은 근데 꽉 끼는 반팔핏 별로 안 좋아하세요? 이러고 그 다 물어봤거든요. 제가 이제 그 얘기가 나와가지고 그래가지고 물어봤는데 어 저는 마른 남자가 좋더라고요. 저는 마른 남자가 좋더라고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길래 아 그러시구나, 그러실 수 있죠. 네. 그렇게 얘기를 하고 <laughs> 여자분들이 보시는 몸이랑 남자가 생각하는 몸은 달라요. 확실하게. 네, 그건 인정합니다. 그래가지고 모르겠습니다. 뭐 그런 일도 있었고요. 그냥 얘기만 하니까 재미가 없어가지고 저 아이스크림 좀 먹겠습니다. 아이스크림을 좀 먹어야겠다. 조그만한 어, 딸기 아이스크림 하나 먹겠습니다. 네, 조그만한 딸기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계속 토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어. 어, 오 리터 정도 되는데 상큼한 딸기 아이스크림. 좀 제가 좀 먹었어요. 근데 다 먹지도 못하고 이러고 먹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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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그, 제가 그 피트니스 수업을 저번에 잡았어요. 그래가지고 피트니스 수업에서 이제 저번 주인가? 아, 이번 주다, 이번 주. 이번 주 운동을 했거든요. 어제 피트니스 수업을 했는데 운동을 하는 날이었어요. 실습이 운동이거든요. 저희 학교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는 거였는데 제가 헬스장 가서 우라차, 으라차, 아이차 이러면서 운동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때 팔 운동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저희 이제 팀원들이 와가지고 와, 팔 진짜 좋으시네요. 근데 그분들도 운동을 하신 분들이라서 몸이 지립니다. 아, 지림, 아, 뭐, 몸이 좋으세요. 네, 지립니다. <laughs> 몸이 어쨌든 좋으신 분들인데 제 팔, 와, 팔이 너무 좋으신데요. 거기서 기분 좋아가지고 제가요? 아, 아니에요 이러면서 그러고 있었는데 다른 분들이 또 오셔가지고 와, 근데 팔, 팔 운동 뭐 하세요? 팔 인치 재보셨어요? 인치를 재봤냐? 팔 인치 재보셨어요? 막 이러고 그때 운동한 그 보람이 막 느껴져가지고 막 혼자 신나가지고 막 집에 와서 내가 오늘 좀 쩔었지. 아, 쩔었나? <laughs> 팔 운동만 열심히 한 보람이 있긴 해. 뭐 그랬었습니다. 재밌었어요. 막 운동 같이 한다 그러고 막 알려달라고 그러고 제가 전화번호도 막 받고 그랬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오늘도 오늘 운동하러 갔는데 수업 들으시는 분들이 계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떤 분이 이제 하체하고 등치 엄청 크신 분인데 하체하고 계시면서 갑자기 저한테 어, 그 혹시 피트니스 수업 들으시지 않으세요? 이러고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 어, 예, 맞아요. 이러니까 어, 근데 몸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말, 말 꼭 하고 싶었는데 막 이러면서 저한테 말을 걸어주시더라. 그래가지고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몸이 너무 좋으시네요. 막 이러면서 칭찬해드리고. 아니, 근데 나보다 피지컬이 좋으신데? 뭐 어쨌든 전 칭찬 받았으니까 좀 기분 좋죠. 그리고 번호도 교환하고 나중에 운동하기로 하고 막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번 주 막 몸 막 몸 좋다 이래가지고 뭔가, 뭔가 좀 인정받은 듯한 느낌? 아, 그런 느낌 아시죠? 어, 뭔가 인정받아가지고 어깨가 아, 잔뜩 올라간 느낌. 근데 그거 아세요? 여자분들 엄청 많았거든요. 저한테 단 한마디도 안 했습니다. 남자분들만, <laughs> 남자분들만 운동할 때 다 저한테 막 말하는데 여자분들 단 한 명도 저한테 말을 안 했습니다. 그게, 그게 좀 가슴이 아팠네요. 저도 여자분들 운동 같이 하고 싶은데 뭐였지? 저희 과 여자분들이랑 얘기를 해야 되는데 <laughs> 무슨 수업이 있었는데 거기서 자기소개서 같은 걸 뭐 쓰는 수업이었어요. 동기인데 저보다 나이 어리신 분들을 뭐라 그러지? 그냥 후배님이라고 부를게요. 후배님들이 계신데 거기서 막 저한테 말을 막 이렇게 해주셨는데 제가 거기서 말을, 말을 어떻게 했냐면 어이, 어이, 진짜, 어이, 어이, 아니 제가, 아니 진짜 이 정도로 말을 안 했고요. 이 정도면 사람 새끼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선배님 이거 뭐예요? 선배님 이건 뭐예요? 막 이러고 물어보시는데 그거는 그 목소리가 막 기어들어와. 저는 이거 이렇게 나와가지고 근데 후배님들 아하하하 호호호 막 이렇게 웃는데 아하하 음, 예. 아니 이게 여자랑 대화를 못 하겠지. 요즘 여자랑 대화하는 법을 까먹었어요. 뭐 어떻게 대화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막 그래가지고 여자랑 대화할 기회는 되게 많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대학에서. 근데 대화를 못 하겠어요. 막 어버버대요. 남자애랑 있으면 대화를 엄청 잘하는데 운동 얘기도 해야 되고 군대 얘기해야 되고 막 여자분들이랑 이제 대화를 하면은 어이 진짜 어이 제가 어이 사실은 어이 진짜 뭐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뭐 그런 일이 있어가지고 한 주는 그렇게 보냈습니다. 뭐 딱히 엄청 특별한 일은 없고요. 대학생이니까 운동하고 집에 오고 그게 다네요. 요즘 날씨가 따뜻해져가지고 커플분들이 많이 생기시더라고요. 운동하시는 분들도 막 여자분들 막 데리고 오셔서 같이 운동하고 막 그러시는데 아주 핑크빛이죠? 네, 세상에. 예? 아주 핑크빛이겠어요. 좋으시겠어요, 다들. 예. 연애하세요. 네, 다들 연애하시고 재밌는 일상 보내시면 좋죠. 아, 삐뚤어지는 게 아니라 연애하면 좋죠. 연애하세요. 지금 대학생분들 연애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근데 운동하는 사람들 왜 여자친구가 안 생기지? 저는 사실 운동하면서 여자친구 생길 줄 알았거든요. 운동 막 근육 막 이렇게 늘어나고 막, 막 몸 커지고 막 좀 남자다워지면은 제가 또 늑대상이라서 그런 게 많이 생기잖아요. 운동하니까 더 안 생기는 것 같아요. <laughs> 나 헬스장 가고 있고 맨날 뭐 하고 있고. 아, 내 인생 왜 이래. 그래서 여기까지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오늘 뭐 <laughs> 재밌는 이야기가 아니라 신세한탄만 하다 가는 것 같은데, 다음에 또 더 재밌고 즐겁고 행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깨리깨리 깨리.